안녕하세요. 달래맘입니다. 여기는요, 제가 잘 안 오는데 우리 집 뒤에 뒷곁에 오늘은 날씨가 흐릿해요. 구름이 잔뜩 끼고 일주일에 한 번씩은 비가 오는데 오늘도 비가 조금 온다 했는데 비는 오지는 않고요. 흐릿하게 있네요. 오늘 휴일이거든요. 휴일인데 이렇게 하고 있고요. 뒷곁에 애들이요. 여기서 이렇게 살고 있는데 요거는 베로니카, 좀 옛날 베로니카죠. 옛날 베로니카가 제가 3개가 있더라고요. 근데 요거 하나 하고 짧은 베로니카 있거든요. 요거 베로니카가요, 이렇게 잎장이 긴 것도 있고 짧은 것도 있거든요. 요거는 긴 베로니카인데 누군가가 그랬어요. 지금은 그분은 돌아가셨는데 작년에가 올봄에가 돌아가셨는데 그분은 다육이의 거의 전문가신데 긴 잎장이 오히려 정품이다. 오히려 좋은 품종이다. 뭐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내가 이쁘면 되지 뭐 정품 따지고 좋은 품종 따지고 할 거 뭐 있겠어요. 그죠? 근데 이렇게 긴 잎장에 베로니카가 하나 있고요. 요거는 미스 홍이에요. 미스 홍. 확실히 화분이 작으면은 이 아이들이 흙이 조금밖에 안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안팡지게 크나 봐요. 얘가 만약에 풀분에 심었다면 엄청 커졌을 텐데 이렇게 안팡지게 이렇게 예쁘네요. 요 예언분 이게 콩분 다음에 건데 이렇게 안팡지게 미스 홍이 이렇게 어쩐 면에서는 삼팽이도 조금 닮아 있어요. 예, 잎장에 봐요. 잎장에 이렇게 줄이 꺼진 선이 꺼진 이렇게 삼팽이도 좀 닮아 있는데 이렇게 예쁘게 크고요. 이 아이는 탱고라는 애예요. 탱고라의 한 아이인데 지금 이쪽에 보면 자구를 달고 있어요. 뒤쪽에. 그래서 엉덩이가 삐따닥하죠. 한쪽으로 삐따닥하게 그렇게 하고 있고요. 얘는 허니핑크. 허니핑크 얘도 붉게 물드는 아이인데 우리 뭐 햇살이 그래서 별로 많이 물은 안 들어가고 있고요. 저는 레드 다이아몬드인데 와이구야 잎장이요. 우리 집에는 얼마나 크고 길든지요. 얘가 웬 레드 다이아몬드야 할 거예요. 그러는데 레드 다이아몬드인데 이제 가운데는 정상적으로 짧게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와, 땀 잎장 두께도 장난이 아닙니다. 요 마돈나는 진짜 마돈나가 아닌 것 같이, 얘도 옛날 마돈나겠죠. 그래서 이렇게 크는 거 있고요. 여기는 흑장미를 이렇게 2도로 이렇게 크고 있답니다. 흑장미가 있고요. 요거는 몰개인 이게 원종 몰개인 맞죠? 몰개인인데 이렇게 원종 몰개인이 이렇게 예쁘죠? 색감도 예쁘게 들고 있고요. 이렇게 있고, 얘는 백야인데 백야가 완전히 이렇게 얘처럼 물이 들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물이 못 들고 있지만 그래도 나름 예쁘게는 있고요. 얘도 앙코르인데요. 앙코르도 산페인을 많이 닮았어요. 닮아 있는데, 근데 앙코르도 지금 이 아이가 한 18cm 정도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엄청나게 커져 있고요. 얘는 한엽 카시오 적금인데, 카시오 적금이 세 엽이 또 색감이 참 묘하게 예쁘죠. 근데 얘는 또 한엽 카시오 적금인데 이렇게 완전 밥주걱 같이 어마하게 잎장 두께도 장난 아니게 두껍고요. 좀 두께 보세요. 엄청나게 두껍죠. 그래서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아마 오아인인가 모르겠어요. 요 아이는 오아인이든가 이렇게 있는데, 보자. 너는 뭐니? 아, 러브레터네요. 와이구야, 러브레터 이름 참 오아인하고 닮기는 닮았는데 러브레터 이름 참 오랜만에 제가 얘기를 해보네요. 그리고 이건 초코젤리가 있고요. 여기는 마커스. 이 마커스는 어릴 때는 정말로 막 크느라고 해서 마커스를 하거든요. 근데 이게 어느 정도 커서 목질화가 되면은요, 더 이상 이렇게 막 크지 않아요. 그냥 이렇게 안팡지게 크거든요. 그 목질화 되기까지가 막 크니까 사람들이 버거워하는데, 그 막 클 때 아랫입장을 따주고 이렇게 키우다 보면요, 얘가 더 이상 목질화가 되어버리면 더 이상 웃자라지 않으면서 이렇게 로제트가 예뻐진답니다. 그래서 얘는 목질화 된 걸 제가 군생을 잘라서 이렇게 합식을 해 놓은 거예요. 이렇게 됐거든요. 왜냐하면 작년에 키우던 아이가 너무 칠렐레 팔렐레 하길래 제가 떼서 이렇게 합식을 해 놨고요. 여기는 이제 큐비 크리스트 있는데 참, 칠렐레 팔렐레 하죠. 근데 얘는 자구가 무한대로 나와갖고 엉망이 됐는데, 하여튼 이렇게 크고 있고요. 요거는 프리티 우먼인데 참 잘 컸어요. 잘 컸고 통통하면서 자구도 많이 내면서 여기서 이렇게 크고 있는데 나름 제가 좀 아끼는 아이고요. 이거는 프라다라는 아이, 프라다. 얘는 프라다인데 우리 집에 온 지는 얼마 되지 않았는데 색감이 아주 예쁘죠. 색감이 아주 예쁘게 있고요. 요거는 블랙 캐시미어인가? 아니다. 블랙 캐시미어가 아니고 뭔가 모르겠다. 하여튼 여기 콩자님이 청담다육에서 제게 선물로 준 건데, 그리고 요거는 요거는 이제 블루엘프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푸미려 군생, 여기는 용월이죠. 용월을 제가 조금 키워보려고 이렇게 해놨는데 모르겠어요. 그리고 사과꽃이 있고요. 여기는 이거는 드림로즈인데 드림로즈도 조금 못 자랐죠. 햇빛을 못 봐서 그랬는데 이제 여기다 갖다 놔서 조금 크는 것 같고요. 요 두 아이는 슈가베이비 어린애들이에요. 어린애들인데 잎장이 짧아지네요. 우리 집에 이게 잎장이 이렇게 짧아지는 거 보면 우리 집 상토가 너무 거칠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요 아이들을 조금 영양 있는 데다가 저면을 한번 해줄까요? 속잎장이 너무 짧아지는데요. 이거는 이클립스가 속잎장 좀 봐요. 정말 예쁘죠. 이게 이 매력에 빠지는데 이클립스가 알바니도 좀 이렇게 닮은 듯 한데요. 이클립스가 알바니도 조금 닮은 듯하고 또 뭔가 있는데 좀 닮은 듯한데 그래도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게 크고 있고요. 피어리스 군생이고요. 이거는 멜디오, 얘는 저게 멜로디, 멜로디. 요렇게 해서 요 뒷곁에 여기 한 자리를 차지하고서요. 어머, 이렇게 있답니다. 여기는 아침 햇살 한 시간 좀 들어오다가요. 오후 햇살을 조금 보는 그런 곳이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요 뒷곁에 있고요. 화이트 고스티인데요. 우리 집 잘 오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다 걱정을 해요. 와, 이렇게 큰 줄을 몰랐는데 이렇게 크다 보니까 사람들이 아이고 분갈이를 해서 어디다 두실 건가 걱정을 하고 계신데 걱정을 하고 계셔요. 근데 요게 뒷곁에 제가 요거 자리를 비워놨었죠. 비워놔서 여기 있답니다. 저 킨즈보라하고 같이 나란히 요렇게 있답니다. 여기는 앞쪽에보다는 햇살이 좀 더 잘 들어온답니다. 화이트 고스티 매력 있죠. 엄청나게 큰 거. 아메치스트 요렇게 다 크고, 자색 미인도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뒷곁에 이렇게 또 자리 잡고 있는 애들 잘 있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